빛은 공평하게 모두를 비추지. 그렇지 않아? 시작된 이상 물러서지 않는다. 정면에서 상대해주지. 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가 바로 나다. 빛의 가호와 내가 있으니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전투 준비 중에는 공격하지 않는 게 예의지. 이 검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지니 꼭 밤을 샐 만큼 노력해야 하나. 승부는 정정당당한 게 당연한 것 아닌가? 빛이 이 전투를 축복한다. 패배란 없다. 빛이 함께한다. 섬멸하라! 두려워할 필요 없다. 모두 돌격! 빛의 가호!